안녕하세요. 창녕 영호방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아, 이번에는 홍화소심의 대표주자 천불소입니다. 아주 하형이 빼어난 그런 난초입니다. 아, 이 작년 신화촉으로서 아주 튼튼합니다. 난, 난이 작도 좋고 어, 잎 길이가 한 이십 센티미터에 잎 넓이는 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주 튼튼한 난초입니다. 나중에 뿌리 사진을 보면 아시겠지만은 어, 양쪽으로 자마가 달려 있어서 뭐 가을 되면은 새촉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 홍화소심 중에서도 이제 천불소 하면은 특히 하형이 좋기로 아주 유명합니다. 이건 뭐 누가 뭐 설명 안 해도 아주 그래 좋은 그런 난으로 인정을 받고 있는 난이라서 한번 키워볼 만합니다. 잘 키워서 꽃을 한 두세 대 달면은 뭐 전국대회에도 출품할 수 있는 그런 아주 훌륭한 난초입니다. 유전자 검사도 완료됐고, 어, 난이 튼튼해서 배양하는 데는 뭐 큰 무리가 없고 아주 정식이 잘 될 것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. 육길도 좋습니다. 이제 홍화소심 하면은 몇몇 개들이 있습니다. 그 중에 이제 대표적인 것들이 천불소, 뭐 새벽, 노을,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몇몇 품종이 있는데 그 상위 클래스에 드는 겁니다. 이 난들이 새벽이라든지 천불소라든지 노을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상위 클래스 안에 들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한 분씩 소장하고 계시면은 괜찮을 겁니다. 아주 튼튼한 난초입니다. 이전에는 이런 게 비싸서 뭐 일반인들이 좀 괜찮은 사람들이 그렇게 뭐 손쉽게 사지만은 웬간한 사람들이나 상인들도 조금 여유가 안 되면은 한 촉을 구하기도 그런 어려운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. 근데 요즘은 뭐 애란인들은 뭐 큰 돈 안 들이고 마음만 먹으면은 이런 소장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왔으니까 참 좋은 시대입니다. 난 키우기에는 좋은 시대를 살고 있는 겁니다. 아주 튼튼합니다. 난초도.
잘 키우시면 보답할 수 있는 그런 난초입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천불소 뿌리 사진입니다. 아주 깔끔하게 잘 내려 있고 자마도 양쪽으로 하나씩 달려 있습니다.